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고기를 잡다 딱 한 번 나포됐다는 이유만으로 어업허가를 취소할 수 없다는 판결이 제주에서 나왔다. 관련된 법률과 규칙이 과도하다는 지적으로 관련 규정 개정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8월 10일 법조계에 따르면 최근 제주지방법원 제1행정부는 A씨가 제주도를 상대로 제기한 어업허가 취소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A씨 승소를 판결했다. 재판부는 2016년 이후 우리나라 어업인들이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하지 못하게 된 이유는 한일어업협상 결렬이라는 국가의 책임인데 국민 개인의 탓으로 돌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꼬집었다. 제주도가 A씨의 어업허가를 취소한 법적 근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취지로 수산업법과 해양수산부의 규칙 개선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A씨는 2023년 12월 24일 오전 6시 25분쯤 일본 나가사키현 인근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갈치 약 82kg을 잡다 나포돼 담보금 5,500만 원을 내고 풀려났다. 제주도는 2024년 8월 수산업법과 수산관계법령 위반 행위에 대한 행정처분 기분과 절차에 관한 규칙에 따라 A씨의 어업허가를 취소했다. 문제는 관련 규칙의 제재 기준이 어업허가 취소뿐이라는 점이다. 우리나라와 일본은 1999년 1월 한일어업협정 체결을 통해 매년 구체적인 조건을 결정해 양국 바다에서 서로 고기를 잡았다. 하지만 2016년 이후 한일어업협상이 결렬되고 독도 중간수역 문제, 한일 외교 악화 등으로 더 이상 체결되지 않고 있다. 이로 인해 2021년 해양수산부령으로 외국과의 어업에 관한 협정 또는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와 외국의 수산에 관한 법령을 위반한 경우 한 차례라도 나포되면 어업허가를 취소한다는 규정이 생겼다. 위반 한 차례 정지 30일, 두 차례 정지 45일, 세 차례 정지 60일이던 이전 규정에서 대폭 강화된 상황으로 한 차례 위반만으로 어업 면허를 잃은 A씨가 법원에 소송을 제기한 이유다. 기록을 검토한 제주지법은 어업허가가 취소되면 2년간 다시 허가를 받지 못해 재산권과 직업의 자유를 제한한다며 현행 법률과 규칙을 지적했다. 2016년 이후 우리나라 어업인들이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하지 못한 것은 한일어업협상 결렬이 원인인데 우리나라 어선의 불법 조업 문제가 중요한 결렬 원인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판시했다. 이어 국가의 책임을 개인의 탓으로 돌려 국민의 기본권보다 가중된 징벌적 제재수단을 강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꼬집었다. 재판장인 홍순욱 수석부장판사는 나포 경위와 적법성, 위반의 정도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는 게 아니라 한 차례 위반만으로 어업 허가를 취소하는 규칙은 공익보다 어업권자의 재산권 침해 등이 더 클 수 있어 법익 침해의 최소성과 법익의 균형성 원칙을 위반했다며 제주도의 어업허가 취소 처분이 잘못됐다고 판결했다. 이번 판결에 불복한 제주도가 항소해 올해 8월 4일 광주고등법원 제주재판부에 배당됐으며 1심 제주지법의 판결이 유지될 경우 해외 나포 우리나라 어선에 대한 제재 관련 규칙 개정 후속 조치 목소리가 더욱 커질 전망이다.